오늘은 10월 18일 수요일입니다. 미국에서 예상보다 강한 소비에 국채 금리가 많이 뛰어올랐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양호한 분기 실적에도 주가 지수가 국채 금리라는 벽에 부딪혔습니다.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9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7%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0.2%를 크게 상회한 수치입니다. 미국의 소매 판매가 둔화할 것이라고 예상한 것과는 달리 지난달에도 탄탄한 소비 증가세를 나타낸 것입니다. 미국 전체 소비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는 소매 판매, 미국 경제의 건전성을 가늠하는 평가 지표입니다. 미국 소비가 예상보다 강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시장에서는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정책이 더 강하고 오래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국채 수익률이 그대로 반영이 돼서 미국 국채 2년물, 10년물이 상당히 많이 뛰어올랐습니다. 2년물이 5.21%까지, 10년물은 4.83%까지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각각 2006년, 2007년 이후 지금 최고치를 경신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상무부가 반도체 규제를 추가로 발표를 하면서 미국 지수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다우지수만 0.04% 상승을 하고 S&P 500은 0.01%, 어제와 수치는 소수점만 변화되고 4,373 똑같습니다. 나스닥은 0.25% 하락해서 13,533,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0.8%로 가장 많이 떨어지고 3,474. 빅테크주들 보면 특히 엔비디아가 4.68%, 무려 5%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반도체의 추가 규제가 악재로 작용을 한 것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이전에 발표했던 중국 수출 통제 조치 때보다 사양이 낮은 인공지능 칩에 대해서도 수출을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제재 우회를 막기 위해서 마카오에 본사가 있거나 미국의 무기 금수 조치 대상인 회사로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는 것도 통제가 됩니다. 미국 정부 제재를 피해서 공공연하게 중국과 거래를 이어왔던 타 반도체 기업들도 판로가 막혔습니다. 지난해 10월 반도체 수출 제재 이후에 중국 기업들은 홍콩이나 제3국의 위장기업이나 자회사를 설립하고 미국산 반도체를 수입해 왔었습니다. 이제는 그것까지 불가능해지게 됐습니다.
이런 발표 후에 생성형 인공지능 최대 수혜주죠. 미국 반도체 업체를 대표하는 엔비디아가 5% 가까이 급락을 했습니다. 하루 만에 주요 반도체 기업 시가총액 100조 원이 증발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4.68% 급락한 439.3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전체 매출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30%를 상회할 정도로 대중 의존도가 심합니다. 그런데 특히 퀄컴은 그거의 2배 60%에 달합니다. 이번 발표에는 엔비디아의 저사양 AI 칩 A800, H800이 수출 통제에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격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 업계는 현재 강력하게 반발 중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산업협회는 성명을 내고 추가 규제에는 지나치게 광범위하고 일방적인 수출 통제 조치가 담겼다면서 미국 반도체 생태계에 피해를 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엔비디아에 이어서 테슬라를 봅니다. 국내 투자자들이 미국의 주식 개별 종목 중에 가장 많이 투자한 종목이 테슬라, 그 다음 애플, 또 엔비디아 3대 종목들이죠. 올 들어서 테슬라에 투자한 서학 개미들은 우리 돈으로 약 8천억 원 규모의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21년도에는 3조 9천억, 작년에는 3조 6천억 정도의 순매수, 3조 넘어가는 순매수를 보였었는데 올해는 7,974억, 약 8천억 가까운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2년 전, 1년 전 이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올 들어 테슬라 주식에 대한 월간 순매수액을 살펴보면 1, 3, 4월을 제외한 7개월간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학개미들의 원픽으로 꼽히는 테슬라의 올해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낮아진 상태 속에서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마진, 이익이 바닥을 찍을지 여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이 월가 전문가들의 분석을 집계한 결과 테슬라의 3분기 주당 순이익 EPS, 주당 순이익 전망치는 0.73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예상대로 결과가 나올 경우 올 들어 기록한 분기별 EPS 1분기에는 0.85달러, 2분기에는 0.91달러, 이 중에 3분기에는 0.73달러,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월가에서는 3분기 EPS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저가 판매 공세 전략에 따른 영향이 최고조에 이르면서 바닥을 찍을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총 마진율 역시 부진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도 대표적인 테슬라 낙관론자로 꼽히는 댄 아이브스 웨드부시 증권의 애널리스트조차 3분기 총 마진율이 17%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작년 3분기만 해도 25%대에 이르던 총 마진율이 올 들어 20%대가 무너진 것에 더해서 연중 최저치를 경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테슬라에 대한 목표 주가도 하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목표 주가 300달러에서 290달러 정도로 낮췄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목표 주가가 253.2달러예요. 근데 현재 오늘 주가가 253.24달러 목표 주가가 아니라 254.92달러, 이미 넘어선 수치입니다. 이번에 전기차 루시드 보면 오늘 크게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보다도 더 5.3%나 떨어졌습니다. 주가는 올해 12.87달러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회사의 주가가 급락한 배경이 올해 3분기 전기차 생산, 소비자 인도 실적이 부진하다는 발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생산량이 직전 분기 대비 29%나 급감한 수준이고 소비자 인도량은 회사가 지난 8월 12,400달러의 전기차 할인 이렇게 나섰음에도 불구하고 4% 미만 늘어난 데 그쳤어요. 투자자들은 이것을 토대로 3분기 전체 실적이 기대를 밑돌 뿐만 아니라 4분기 역시 실적 하방 리스크가 여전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앞다퉈 매물을 내놓은 결과입니다. 지금 3분기 실적 발표죠. 미국 상장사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된 가운데 투자자들이 다시 빅테크주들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빅테크주들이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미국 상장사 전체의 실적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집계한 애널리스트 추정치에 따르면 S&P 500 기업 가운데 시가총액이 가장 큰 5개 기업이죠. Magnificent 7 종목 중에 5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시가총액 순서 1등부터 5등까지입니다. 이 5개 3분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34% 증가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 5개 기업은 S&P 500 전체 시가총액의 4분의 1, 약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불과 5개 종목이 말이죠. 500개 기업의 약 4분의 1을. 블룸버그는 S&P 500 기업 전체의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보합세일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러나 빅테크 5곳을 제외하면 순이익이 오히려 5% 줄어들 것으로 추정된다고 설명을 합니다. 빅테크의 3분기 실적이 좋은 이유 중 하나는 비용 절감입니다. 블룸버그는 수천 개의 일자리를 줄인 빅테크주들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실적이 급성장한 2년 전과 비슷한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내일 아침이면 발표가 되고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다음 주에 실적 발표합니다. 애플은 다음 달 2일 실적 발표를 하고 엔비디아는 다음 달 11일에 3분기 실적을 내놓게 됩니다.
연준의 이번 11월 우리나라 시간으로 11월 2일 새벽에 기준금리 동결이냐 0.25% 인상이냐 결과가 나옵니다. 동결 가능성이 88%로 보고 있습니다. 12월의 동결 가능성은 57%로 보고 있습니다.